모든 사람들이 어릴 때 소꿉놀이 혹은 소꿉장난을 하면서 어른이 됩니다. 어떤 때는 아이들이 너는 엄마, 너는 아빠, 너는 아가 이렇게 정하고 가정을 꾸미기도 하고, 어떤 때는 나는 선생님, 너는 학생 이렇게 해서 가르치고 배우는 교육의 현장을 꾸미기도 하고, 어떤 때는 나는 장군, 너는 쫄병 이렇게 명하여 전쟁놀이를 하기도 합니다. 이건 다 소꿉장난이에요. 모의라고 하는 거죠. 이런 소꿉장난은 지금 현재의 자기 집, 자기가 살아가고 있는 자기 집의 분위기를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자기가 소망을 표현하는 그런 장난으로 표현해 보면서 자기 실현을 향해서 나아가는 연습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누구나 이런 과정을 다 거치면서 자라지만 어느 시점이 되면 <clears throat> 성장이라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어른이 되면 이 소꿉놀이는 현실이 되어서 이 장난은 멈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소꿉놀이를 어른이 되어서 계속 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재미있어 한다면 그 사람은 미쳤거나 모자라거나 평생 소꿉놀이를 하면서 살지는 않아요. 그죠? 어른이 소꿉놀이 하는 거 보셨습니까? 아이들이 그거를 흉내내고 연습하고 경험하고 하면서 재밌어서 깔깔거리고 이렇게 하지만 과정이 지난 다음에는 어른들은 그게 현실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말도 안 되는 어른들의 소꿉놀이, 장난질을 봅니다. 이 대상은 예수님이고 이 장난질은 도를 넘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어른 된 사람들의 장난질을 보면 1절로 3절 먼저 봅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자, 군병놀이입니까? 전쟁놀이입니까? 아니면 모의 재판입니까? 예수님을 가지고 어른들이 놀아요. 재미있게 놉니다. 예수님을 데려다가 때리기도 하고 채찍질 하더라 그랬습니다. 채찍으로 때리고 왕관이 아니라 나무로, 가시나무로 왕관을 만들어서 씹히고 장난이지요. 그걸로 씌우고, 그리고 왕이니까 너는 이거를 입어. 여러분, 우리 옛날에 장난할 때, 요즘 한 지금 40대 아이들은 높은 데서 뛰어내릴 때 배트맨하고 뛰어내렸어요. 우리는요, 황금박쥐 그러고 뛰어내렸습니다. 그때 뛰어내릴 때 그냥 뛰어내리지 않고 여기 목에다가 보자기를 둘러쓰고 그게 날개인 양 이렇게 해서 황금박쥐 그러면서 뛰어내렸습니다. 우리보다 후대는 배트맨 했습니다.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스파이더맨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것처럼 예수님에게 자색옷을 입히고 왕이잖아. 평안할지어다. 지가 왕에게 평안할지어다 할 주제는 되고, 예, 장난질을 칩니다. 군병놀이입니까? 모의재판입니까? 또 5절과 6절을 보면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자, 대제사장들과 그의 아랫사람들, 뭐 직급이 낮은 사람들도 있겠지만 끝에는 예수님 그 잡혀가셨던 그 밤에 그 집의 여종을 생각해 보면 허드렛 일하는 하인들까지 다 포함이겠지요. 그들이 예수님을 놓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 죽여라 죽여라 합니다. 근데 빌라도 하는 말 보세요. 니네가 죽여. 내가 볼 때는 이 예수라는 사람은 죄가 없어. 아무리 내가 찾아보려고 수사를 해봤는데 죄가 없더라고. 죄가 없는데 자기가 아무리 수사를 해봐도 죄를 찾지 못했는데 나는 죽이지 못하겠으니까 그럼 네가 죽여. 이건 또 뭐야? 죄는 없으면 살려줘야 되는 거죠. 죄는 없으면 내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죄는 없으면 이 장난질을 그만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네가 죽여는 또 뭐예요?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뭐예요? 죄인들의 역할극인가? 이 장난질은 계속됩니다. 보세요. 18절 19절에 보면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그랬더니 거기서 멈추지 않고 21절에 보면 유대인의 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써라. 자칭이라는 단어를 써야지 옳다라고 하는 거예요. 끝끝내 빌라도는 거절하고 유대인의 왕이라 썼습니다마는 자, 보세요. 끝까지 포기하지 못하는 장난질. 죄도 없어. 유대인의 왕이라고 자기는 양심 고백을 하고 죄패에 그렇게 썼어요. 그럼 말아야지. 근데 왜 강도들하고 같이 달아? 왜 같은 취급을 해요? 이 끝까지 포기 못하는 장난질을 끝까지 해대요. 이게 무슨 소꿉놀이도 아니고 날이 저물었으면 엄마가 밥 먹어라 그러면 놓고 들어가야 돼. 그냥 버리고 가는 거예요. 근데 끝이 없어요. 이 장난질에 있어서 또 빌라도가 착각하는 일이 있어요. 뭐냐 하면 지가 진짜 권세자인 줄, 지가 진짜 권세자인 줄 알아요. 자, 예수님께 했던 얘기를 보세요. 4절에 보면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10절에 예수님한테 얘기해요. 빌라도가. 분명히 죄가 없다고 자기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이 예수님은 죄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빌라도가 예수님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세도 있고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나한테 결정권이 있다. 너를 죽이고 살리고 할 결정권이 있다. 13절에 보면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에 있는 재판석에 앉았더라. 이 권리 행사, 권력 행사를, 권력을 가지고 있고 나는 죽이고 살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 착각 앞에, 지가 진짜 권세자인 줄 아는 이 착각 앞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권세는 네 거야 아니야? 아니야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예요. 네가 그럴 자격이 충분 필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이 장난질을 예수님 왜 참죠? 예수님 왜 참으시는 겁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수치와 조롱, 모욕이 가져올 열매 때문에 참습니다. 이 수치와 조롱과 모욕을 지나고 나면 나타날 결과 때문에 참습니다.
사람이 사랑을 받고 인정을 받는 것도 꽤 중요한 일입니다. 자신감을 갖게 되고 높은 퀄리티를 갖게 되고 이래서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랑을 받고 존중을 받고 인정을 받는 것과 동시에 수치와 모욕을 잘 감당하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세상 어떤 사람도 사랑과 칭찬만 받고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거는 이 세상에 없어요. 동물의 세계에도 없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기를 우리가 다 바라지만 세상에 어떤 건강한 사람도 한 번도 아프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감기라도 들리고 넘어지기라도 하지. 잘 나가기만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재벌들도 회장님들도 재벌의 회장님들도 돈을 잘 벌 때도 있지만 뭐 갈퀴로 쓸어 담는지 뭐 물바가지에 깨 들러붙듯 타닥타닥 돈이 붙는지 그런 때도 있겠지만 부도의 위기에서 어떤 때는 부도를 맞아가면서도 그런 어려움도 겪기도 합니다. 이게 사람의 삶이에요. 인생이에요. 동물들도 그래요. 맨날 힘 있는 동물들 맹수일지라도 건강하기만 하고 맹수일지라도 맨날 이기기만 하지는 않아요. 그렇다면 이런 수치와 모욕 가운데 앉았을 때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은 어떤 거예요? 내가 누군데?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데? 라는 생각. 그런 생각으로 그런 환경과 혹은 그런 사람과 대립하고 대적하고 하는 것은 잘못된 권위의 표현이에요. 내가 누구면 어쩔 거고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이면 어쩔 거예요. 지금 내가 감당해야 되고 이겨내야 될 수치와 모욕과 욕은, 조롱은, 그러면 내 안에 있는 내가 누군데의 힘으로 나의 집안, 탁월한 나의 집안, 뛰어난 나의 집안에 거기에서 자라난 그의 힘으로 그걸 이겨야지. 그걸 이겨야죠. 잘못된 권위를 사용하는 것은 잘못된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내 아들이 어떤 아들인데 이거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 제대로 사랑을 받은 사람은 수치와 모욕을 건강하게 이겨냅니다. 건강하게 이겨내요. 자존심이 무너지고 자존감이 무너지고, 자존심은 열등감의 또 다른 표현이니까 자존심 빼고, 자존감이 무너져서 헤매다가 자살하지 않아요.
진짜 사랑을 받고 신뢰를 받고 지지를 받고 응원을 받고 산 사람들은, 그렇게 커온 사람들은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지지를 바탕으로 이걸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면 이기지? 어떻게 하면 지나가지? 어떻게 하면 디디고 서지? 이 생각을 하고 노력을 하게 되죠. 예수님은 이 수치와 조롱과 멸시와 욕을 받고 그 과정을 감당하시고 사랑의 열매를 맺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은 인내라는 큰 고난을 거쳐서 부활이라고 하는 찬란한 결과로 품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하면서 외쳤던 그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다 구원에 이르는 은혜의 문을 여셨습니다. 이것 때문에 참았어요. 그것 때문에 참을 수 있었어요. 왜? 예수님은 전능하신 어른이니까. 진짜 어른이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말하는 진짜 어른이니까. 그것도 전능하신 온 우주의 유일하신 어른이니까. 예수님은 그 힘으로 이 수치와 모욕, 조롱과 욕을 다 참아내실 수 있었던 거예요. 그 과정을 거쳐야 이게 온다는 걸 아시는 예수님. 그러니까 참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을 수 있었어요. 이 구원의 여정은 장난질이 아니니까 참는 겁니다. 사람들처럼, 빌라도처럼, 대제사장들처럼 그 집의 하인이면서 자기가 뭔가 잘난 줄 아는 그런 착각들을 하는 하인들처럼 그렇게 장난질로 인생을 살고 장난질로 이런 일들을 만들어내는 분이 아니니까. 우리의 구원은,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은혜는, 앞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져갈 수 있는 모든 특권은 이 과정을 거쳐서, 장난 아닌 참된 이 과정을 거쳐서 우리에게 현실이 되고 키가 된 거니까. 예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의 열매는 품으심이에요. 어떤 과정을 통해서 품으셨습니까? 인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품으셨습니다. 예수님이 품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다 품으세요.
예수님은 사랑이시라. 요한복음 13장에 가보면 사랑을 베푸시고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열매, 사랑은 무엇인지가 고린도전서 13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기억하시죠? 사랑은 제일 먼저 뭐가 나와요? 오래 참고 인내입니다. 그런데 또 희한한 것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시작되어지는 성령의 열매, 9가지 성령의 열매가 나오는데 사랑과 화평과 충성과 오래 참음과, 여기도 또 인내가 나옵니다. 사랑 이퀄 성령의 열매, 사랑의 열매 이퀄 성령의 열매. 빠지지 않는 것 인내입니다. 오래 참음. 예수님이 이 참음을 통해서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내셨고 우리 성도들 역시 이 과정을 통해서 신앙의 아름다운 찬란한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장난질 같은 실수와 욕을 내려놓아야 돼요. 아직도 장난하는 것처럼 인생을 살아가고 가치 없는 것에 낄낄대고 이런 인생을 이제 멈춰야 될 때가 됐습니다. 우리는 진실로 현실적으로 그 길을 너무나 참되게 걸어가신 주님의 품에 이제 살포시 안겨서 인내의 열매인 구원의 찬란함을 가져다주는 주의 영광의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구원을 장난질하듯 낄낄거리며 그렇대 그러면서 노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 구원이 얼마나 가치 있고 얼마나 신중하고 얼마나 고된 과정을 거쳐서 내가 거치지 않았어도 예수님 거치고 나에게 결과만 주셨다고 한다면 나는 이 과정 모든 것까지 같이 그 열매를 품어야 됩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것이 믿음이에요. 좋은 일 있을 땐 자기가 잘난 척하고 낄낄거리고, 그리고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큰 일이 생기면 왜 나만 이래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거는 냄비 신앙도 아니고 권면하고 싶어요. 상상하고 그리고 누구에게 듣는 신앙생활, 그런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진짜 살아있는 신앙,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진짜 신앙생활을 하라고. 신앙생활에 우리의 삶의 현실이 따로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신앙으로 현실을 살면 이것이 현실이 되어지는데 현실을 살면서 신앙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그것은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인내를 통해서 찬란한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 들어가 그 사랑 안에서 현실의 삶을 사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합니다. 성령님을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분명히 알고 믿습니다. 그런데 삶을 살아가다 보면 자꾸자꾸 우리의 현실이 공중에 둥둥둥둥 떠서 발을 디딜 수도 없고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가눌 수도 없고 이런 삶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신앙이라고 하는 현실에 뿌리를 박고 세움을 입어서 우리의 생활들이 성경에 나온 그대로의 승리하는 생활이 되어지도록 우리가 실수와 장난과 욕과 수치와 조롱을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이거 아니면 뭐지? 어떻게 살지? 라고 하는 그 혼란과 고민 앞에서 이제 크게 결단하고 한번 나도 한번 이렇게 살아봐야 되겠다. 진짠가? 라고 하는 생각으로 결단하고 믿음에 올라서는 우리 성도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맺어놓으시는 그 인내의 열매를 우리가 결과적으로만 따먹습니다. 주님, 건방져지지 않게 하시고 허탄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참 깊은 사랑, 큰 사랑을 받은 우리들입니다. 그러면 그 사랑을 잘 받고 건강한 사랑 위에 섰으니 허탄한 삶이 아니라 남을 무시하고 호령하는 삶이 아니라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정말 현실을 건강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